배달올키 친구들, 필쓰남의 큐맨이에요. 친구들, 여기가 어디게요? 자, 과연 어딜까요? 자, 여기는 바로 짜잔! 남산입니다. 여기는 용산구에 위치한 남산타워입니다. 솔로인 제가 여기 오기엔 많은 용기가 필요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용기를 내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남산 정상 정류장입니다. 자, 여기 시작부터 탁 트인 경관인데 한번 보실래요? 이야, 시작부터 이 멋진 view가 저를 맞이하네요. 보자마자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남산의 전망대에 가서 정말 아름다운 view와 그리고 여러 가지 구조물들을 구경하고 거기서 필사를 써볼까 합니다. 자, 그럼 출발하실까요? 오랜만에 남산타워와 팔각정을 볼 생각에 부푼 기대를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지금은 12시가 조금 넘은 시간입니다. 주말이기도 하고 점심시간이라 사람이 많이 붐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진 않더라고요. 게다가 커플이 많이 안 보여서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휴! 예쁜 꽃이 있어서 찍어봤는데요. 이 백합처럼 생긴 꽃이 저를 맞이해주는 것 같아서 왠지 기분이 좋았습니다. 요새 일하랴 운동하랴 편집하랴 좀 많이 힘들어서 버스에 내리기 전까지는 발걸음을 떼기가 참 힘들었는데요. 여기 나무와 꽃들을 보니까 피곤함이 싹 가셔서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무와 꽃들을 구경하면서 올라가다 보니 저 멀리 추억 속 건물이 절 반기더라고요. 바로 팔각정입니다. 팔각정 가기 전에 오른쪽에 있는 전망이 절 잡아당겼습니다. 그래서 가봤습니다. 탁 트인 곳에 빌딩 숲과 산의 조합. 어울릴 듯 어울리지 않는 묘한 매력이 있네요. 이 큐맨도 잠깐 쉴 겸 앉아서 전망을 구경했습니다.
자, 이제 탁 트인 전망도 구경했겠다. 이제 팔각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팔각정에 왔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데요. 선생님은 아주 어릴 때 남산에 몇 번 왔었는데 그때마다 팔각정을 구경하곤 했거든요. 근데 팔각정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네요. 어릴 적 팔각정에서 백일장 참 많이 했었는데 비록 수상은 한 적은 없지만 친구들과의 추억이 서려 있습니다. 그때 참 좋았는데. 자, 이제 자물쇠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전망대 쪽으로 가볼게요. 전망대를 향해 가는데 저 멀리 커플들이 한둘 보이더라고요. 아, 괜히 왔나? 여기 올라왔는데 생각보다 이 자물쇠가 좀 더럽네요. 보이시죠? 아무래도 비 내리고 먼지가 계속 여기 쌓이다 보니까 조금 더러운 것 같아요. 여기는 가까이서 보는 것보단 멀리서 봐야지 예쁠 것 같아요. 자, 비록 혼자 왔지만 촬영을 위해서 자물쇠를 달아볼까 하고 봤더니 가격이 무려 10,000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이 큐맨, 과소비를 막기 위해 자물쇠는 과감히 패스했습니다. 근데 눈물이 나는 건 왜일까요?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서 예뻐 보이는 곳 몇 군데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곤 필사를 쓰러 발걸음을 재촉했는데요. 그렇다고 커플들을 피해 도망가는 건 아니니 오해하지 마세요. 자, 이제 남산타워에서 필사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이 view를 등을 지고 이제 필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 같이 즐길 필사 말씀은요, 룻기 1장 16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룻이 시어머니인 나오미와 떨어지지 않고 시어머니의 고향인 베들레헴에 함께 가겠다고 선언하는 내용이고요. 그 뒤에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그 고향 사람들의 반응과 그리고 나오미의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같이 읽어볼게요. 16절. 그러자 룻이 말했습니다. 저더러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거나 어머니 뒤를 따르지 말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따라가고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17절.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에 묻히겠습니다. 만일 제가 이 맹세를 지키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제게 무서운 벌을 내리셔도 좋습니다. 오직 죽음만이 우리를 갈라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18절. 나오미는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을 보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19절. 나오미와 룻은 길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온 마을이 떠들썩했습니다. 마을 여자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오미인가? 20절. 그러자 나오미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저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를 슬프게 만드셨으니 이제 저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21절. 제가 떠날 때에는 가진 것이 많았으나 여호와께서 저를 빈털터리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저를 괴롭게 만드셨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제게 큰 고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를 나오미라고 부르십니까? 22절. 나오미와 그의 며느리인 모압 여자 룻은 이렇게 모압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왔을 때에는 보리 수확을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아멘! 자, 지금부터 필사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는 남산타워 5층 복도에 해당됩니다. 필사 쓰기 조용하고 그리고 창문 너머로의 view가 너무 멋있어서 이 장소에서 필사를 쓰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요런 view가 눈앞에 탁 펼쳐져 있으니까 마치 구름 위에서 필사를 쓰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남산타워에서 필사 말씀을 즐겼고요. 제 필사 말씀 여정은 계속될 겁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이어서 베델초등부 공과 영상이 방송됩니다. 채널 고정해주세요. 이 영상은 예수님의 적극적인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베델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주는 어린이 주일을 맞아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초등부에서 친구들 각 가정으로 택배로 선물을 보내드렸는데요. 우리 친구들 모두 받았나요? 혹시 받지 못한 친구들은 각 반 선생님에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지난 주일에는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친구들이 예쁘게 카네이션 꽃도 만들고 또 거기에 편지도 같이 썼는데 부모님들께 잘 전달해 드렸나요? 우리 친구들이 전하는 어떤 선물보다도 우리 친구들이 정말 정성스럽게 쓴 그 편지가 부모님들께 가장 기쁜 선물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는 5월 달까지만 공과 영상이 나가기 때문에 선생님과도 오늘 또 이렇게 또 마지막 영상인데 우리 친구들 다음에 예배당에 꼭 같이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공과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성경책, 공과책, 그리고 필기도구 모두 준비되었죠? 그러면 선생님이 기도함으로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에 감사가 넘쳐나는 5월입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모든 일상들이 차츰 회복되어 감에 따라 만나지 못했던 친척과 친구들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을 지내면서 우리 친구들이 선물 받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부모님을 또한 기쁘게 해드릴 줄 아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시간을 허락한 베델의 모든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잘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5월 둘째 주 공과 제목은 나오미를 따라간 룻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룻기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구약 403쪽을 열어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찾아보세요. 자, 모두 찾으셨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미가 말했습니다. 보아라, 네 동서는 자기 백성과 자기 신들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가거라.
그러자 룻이 말했습니다. 저더러 어머니를 떠나라고 하거나 어머니 뒤를 따르지 말라고 하지 마십시오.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따라가고 어머니가 사시는 곳에서 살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곳에서 저도 죽어 거기에 묻히겠습니다. 만약 제가 이 맹세를 지키지 않는다면 여호와께서 제게 무서운 벌을 내리셔도 좋습니다. 오직 죽음만이 우리를 갈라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오미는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마음먹은 것을 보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룻기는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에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 이스라엘 가정에 시집온 모압 여인 룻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유다 베들레헴에 살던 나오미는 흉년을 피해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 모압 지방으로 이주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남편과 아들들은 모두 죽고 나오미와 며느리들은 모두 과부가 됩니다. 나오미는 이스라엘의 흉년이 끝났다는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으로 귀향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두 며느리인 오르바와 룻에게 각자의 고향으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룻은 나오미를 쫓아 베들레헴에 함께 가기로 결정합니다. 룻의 이러한 결정은 시어머니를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하지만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해 갖게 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지키기 위한 결단이기도 합니다. 모압의 신을 섬기며 고향에서 좀 더 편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포기한 채 시어머니를 따라 이스라엘에 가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결국 나오미를 따라간 룻은 어머니의 고향에서 계대 결혼이라는 제도를 통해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는 기업 무를 자란 제도가 있는데 이는 형제나 가까운 친족이 자손이 없이 죽거나 가난으로 인해 기업을 팔 경우 계대 결혼을 통해 혈통을 이어주고 기업을 대신 사서 물려줌으로 죽음이나 가난 때문에 이스라엘 중에 기업이 끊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보아스와 결혼한 룻은 오벳을 낳게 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아 다윗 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계보는 훗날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시어머니를 향한 애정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룻의 삶도 나오미의 인생도 함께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공과책 13쪽을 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한 일 중 부모님을 가장 기쁘시게 한 일은 무엇인가요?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들이 원하는 작은 어떤 선물을 줄 때도 기뻐하시지만 형제들과 저희들이 사이좋게 지내고 또 부모님 마음을 잘 헤아려 부모님 뜻에 순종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질 때 부모님이 가장 기뻐했던 것 같아요. 그 예로 부모님께 함부로 말하지 않고 또 부모님이 원하시는 일을 함께 해드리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은 언제 기뻐하실까요? 우리 친구들이 맡은 바 공부를 열심히 하고 또 예배도 잘 드리고 부모님을 존경하고 또 순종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부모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순종이라는 것은 행동하는 것이고 공경하는 것은 바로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이 행동으로 보여져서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베델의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Listen, 보기 속 도형의 색과 모양의 순서대로 미루기를 따라가다 보면 chant를 완성해 보세요인데요. 보기에 빨간색 동그라미, 노란색 네모, 그리고 초록색 세모가 주어져 있어요. 이 순서를 따라가면서 그 말씀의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보면 우리 친구들이 빨리 chant를 찾을 수가 있어요. 맨 처음에 빨간색 동그라미 어, 그 다음에 노란색 노란색 네모 뭐, 그 다음에 초록색 세모죠. 니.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어머니죠. 그 다음에 또 빨간색 동그라미, 그 다음에 으, 그 다음에 노란색 네모 백, 그 다음에 초록색 세모 성, 이렇게 어머니의 백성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런 순서대로 친구들이 한번 쭉 따라가다 보면 금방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찾아봤나요? 그럼 선생님이 천천히 읽어볼게요. 자, 어, 머, 니, 예. 그 다음에 백, 성, 이. 나, 예, 백, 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자, 여기까지 이렇게 풀어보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찾았죠? 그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연결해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하반절 말씀. 아멘.
룻기 1장.
16절 어머니의 백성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이번 순서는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익혀보세요입니다. 이번에 선생님과 함께 익힐 한자는 모든 백의 백성 성자라는 한자입니다. 이 한자의 구성을 이렇게 보면은 모든 백의 백성성, 특히 이 백성성은 앞에 여자여의 날생, 여자로부터 나온 모든 사람, 이게 바로 백성이라는 이런 뜻도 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친구들, 백성이라는 나라의 근본을 이루는 일반 국민을 이루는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모두 백성이죠. 선생님과 함께 그러면 백성이라는 한자를 한번 다시 써볼까요? 자, 잘 보세요. 모든 백, 그리고 여자 여의 날 생자, 여자가 낳은 모든 사람, 이게 바로 백성인가 봐요. 그쵸? 자, 우리 친구들도 꼭 써보기 바랍니다. 스텝 1, 큐카드의 질문을 말해보세요. 이 코너가 왔는데요. 우리 친구들 오늘 또 선생님과 함께 큐카드의 정답을 잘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1번, 룻의 시어머니는 누구인가요? 1번 리브가, 2번 나오미, 3번 사라. 자, 선생님은 힌트를 말씀으로 드리는데요. 룻기 1장 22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내겠습니다. 나오미를 따랐던 룻은 유다 땅에서 누구와 결혼하게 되었나요? 세 글자인데요. 이것도 정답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룻기 4장 13절을 찾아보세요, 우리 친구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룻의 후손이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 1번 다윗왕, 2번 사사 기드온, 3번 예수 그리스도. 자, 힌트 선생님 줄게요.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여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쭉쭉쭉쭉 그 족보로 이어오다 보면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져 왔죠. 이것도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을 찾아보면 다 나와 있는데요. 룻기 4장 21에서 22절, 그리고 마태복음 1장 5절에서 6절 또는 16절을 찾아보면 이 모든 계보가 다 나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한번 찾아보세요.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해 보세요입니다. 1번 룻이 끝까지 나오미를 따라간 이유는 무엇일까요? 룻이 나오미를 따라간 것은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또 공경했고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룻은 끝까지 시어머니 나오미를 보살피고 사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하였고 모압의 우상보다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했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끝까지 믿음으로 나오미를 따랐던 룻을 통해 어떤 역사를 만드셨나요? 선생님이 방금 전 큐카드 시간에 얘기했죠. 하나님께서는 룻을 통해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결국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족보로부터 이어져 오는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져 오게 만들어 주셨답니다. 나는 믿음을 쫓아 살아가고 있나요? 믿음의 신앙인으로 아래의 자세를 어떻게 고쳐야 할지 상황에 맞는 성경 구절을 찾아 바르게 연결해 보세요인데요. 여기 세 가지 그림이 있죠. 또 그 세 가지 그림 밑에는 이 세 가지의 말씀이 또 있어요. 선생님이 그 말씀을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잘 듣고 여기 세 가지 그림에 해당하는 것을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맨 먼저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인데요. 자, 선생님 읽어줄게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말씀하고 관련된 그걸 한번 찾아서 밑줄 그어보세요. 자, 두 번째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자, 우리 친구들 두 번째도 잘 연결했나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말씀은 레위기 19장 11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것도 쉽게 찾았지요? 자, 우리 친구들이 모두 다 잘 찾았을 줄 믿어요. 그리고 믿음의 신앙을 가진 우리 친구들이 말씀대로 또 잘 고쳐나갔으면 우리 친구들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따르고 신앙의 대를 이어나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결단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인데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적어봤는데요. 선생님 잘 들어주세요. 하나님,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믿음의 대를 이어갔던 룻처럼 우리 친구들도 부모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믿음의 대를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베델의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선생님 적어봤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한번 꼭 적어보길 바랍니다. 이제 모든 공과를 또 잘 마쳤는데요. 선생님이 기도함으로써 모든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시어머니를 통해 알게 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시어머니를 따라간 모압 여인 룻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섬기고 따른 룻을 통해 신앙의 대가 다윗 왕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까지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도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더욱 잘 믿어 믿음의 대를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모님을 잘 섬기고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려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모든 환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에 나오는 친구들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룻기 1장 16절. 어머니의 백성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